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효원 에버라 떴어요? 야, 씹어졌고요. 효원 고건에 씹어졌고요. 자, 일단 유턴 갈겨야겠다. 그래요? 자, 일단은 차에서 여러분들 제가 조작을 잘 할 수가 없어. 핸드폰을 잘 볼 수가 없어. 그래서 말씀해 주실 때 수원 대충적으로 좀 말씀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에버라스 두 마리 시작하자마자 두 마리 갈길 수 있겠네. 자, 개 레전드 에버라스 개 터는 방송, 마기라스 다섯 마리 만드는 방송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자, 흐름이고요. 사. 자, 나 방지 좀 바꿔보자. 어, 유턴, 유턴 갈겨야 돼, 유턴 갈겨야 돼. 아니구나. 신호가 아니구나. 에버라스, 마기라스 다섯 마리 진화까지. 마기라스 다섯 마리 진화까지. 에버라스 다섯 마리. 디 마이너스로 적을까요, 그냥? 좋았다. 좋았다. 효원 이십 분, 시청 오십 분? 그렇지. 자, 일단 좋습니다. 출발 아주 깔끔하네. 깔끔하고, 그럼 안전운전 해야죠, 여러분들. 왜 그래, 왜 그래? 생각 좀 해주시고. 너무 무리한 부탁하지 마시고. 거기다가 오늘 비까지 오고. 차잖아. 아유, 왜 그래? 아이, 우산 이거 구데기 갖고 나왔다. 아이씨, 딴 거 갖고 올걸. 자, 일단 빨리 잡아봅시다. 우산 너무 구데기 들고 왔네, 이거. 에버라스야, 어딨니? 차 위치 기억해 주시고. 사. 야, 우산 크고 나올 거 아니, 이게 이빨이 다 빠졌어, 지금. 아야, 잎이 다 맞았다. 아이씨, 딴 거 갖고 나올걸. 조졌다, 씨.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뛰어. 에버라스 아까 이십 분이었지. 한, 이제 한 십 분 지났나? 자, 무조건 파인 가길게요, 무조건. 무조건 파인. 사.
사. 여러분들 캠 보여요? 떴어요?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떴구만. 자, 일단 누르시고, 일단 눌러주시고, 일단 눌러버리기. 자, 파인 바로 갈게요. 파인. 자, 잊지 말자, 파인. 자, 씨피 백육십, 백육 나이스. 깔끔하네. 자, 깔끔하고, 여기, 아, 하이퍼볼 여덟 개밖에 없네? 쓱싹. 아! 야, 우산, 우산 들고 불 못 던지겠다. 그렇지. 자, 조사 바로 끼고, 조사 바로 갈게요. 조사한다. 그렇다면 바로 보내버려. 바로 보내버려. 자, 이제 네 마리 남았습니다. 마리가 세 마리 지나까지. 네 마리. 자, 오케이. 자, 네 마리. 좋았다. 아, 긴장된다. 왜, 왜, 야, 맨날 하던 게 이게 짓거리는데 왜 긴장되지? 에보라 잡는 게 이제? 와. 지금 보여요? 오, 샤발. 설렌다. 사. 여기 있네. 자, 미미야, 이래. 자, 미미야. 그렇지, 미미야. 그렇지! 그렇지! 자, 일단 누르고, 안정적인 곳에서 좀 잡아봅시다, 여러분들. 주차 좀 해주시고. 잠시 일시정지였고. 왔어. 떠주는구만. 잠시 일시정차. 자, 요거는 파인. 자, 삼칠팔. 좀 낮은 건 아니네. 하이퍼볼. 쓱싹. 도망가면 진짜 안 돼. 이번에는 에보라스 도망가면 안 돼요. 짜사! 신산다. 자, 그렇지. 자, 이제 에버라스, 마기라스 진화까지 세 마리 남은 겁니까? 오, 샤발. 자, 조사. 자, 적성 아니고 바로 보낼게요. 하... 자, 이제 세 마리 남았어요. 어우, 씨발. 어우, 떨린다. 진화는 아마 내일 할 것 같습니다. 내일, 여러분들. 네, 방송 키자마자, 켜자마자. 자, 자, 바꿀게요. 어우, 샤발. 세 마리. 자, 일단은 이제 가까운 곳에 없는 것 같거든요. 확인을 학살이 하고 이동을 해볼게요. 자, 보자. 자, 제가 지금 여기 에버라스 잡았고, 에버라스 잡았고, 푸테라 저리 가시고, 저거도 잡았고, 안녕히세요. 예, 안녕히세요. 잠만 못 떴다고요?
어? 곡선동 쪽에 하나 떴네? 웬열 저쪽에 뜨냐? 저기 갔다가 다시 일단 하나. 일단 한 마리. 광교 쪽에 또 많으니까 한번 볼까요? 야, 이쪽은 뭔데 자꾸 뜨는 거야? 이쪽은 오지게 잘 떠버리네 진짜. 맨날 잠만 보, 잠만 보는 이쪽 동네에 오지게 떠요. 망나뇽이랑 해피너스도 저 동네에서 잡았거든요, 여러분들. 산자락 끝이라서 그런가? 자, 일단 에버라스가 음... 가야겠다. 저 곡선동 쪽으로 가야겠다. 어, 맞아. 지금 여러분들 잠만보가 중요한 게 아니야. 에버라스가 더 중요해, 여러분들. 저는 두 개 동시에 잡을 수 있다면 저는 에버라스 먼저 잡을 거예요. 만보만보 잠만보 보고 싶다고? 근데 저기는 여러분들 갈 때 잘 생각하고 가야 돼. 사람이 못 들어가는 데가 많아요. 저번에 망나뇽, 어! 어우, 제발. 사 분밖에 안 남았네. 예이씨, 이거 못 간다. 예이씨. 하하, 좀 못 가고. 전 에버라스 먼저 잡을 거예요. 이승호 밥도리님께서 별풍선 하나 감사합니다. 하나 맛있게 먹을게요. 좋았어. 오늘 뽀쪽이 별풍선 두 개 받았습니다. 하, 좋았어. 아, 이, 예, 여러분들 이거 터널이네. 못 가요, 여기. <laughs> 여러분들, 이 터널이 있다는 것은 그곳에 산이 있어서 도로를 뚫을 때 터널을 뚫어서 진행을 해야 된다는 부분. 근데 그 위에 잠만보가 있다면 그 터널 안에서는 지피에스가 안 잡혀요. 그렇기 때문에 산을 타야 한다는 얘기인데, 어, 실시간에 떴어, 인근에? 예, 저건 못 가. <laughs> 저건 못 가, 못 가. 터널이 있다는 곳은 딱 산이 있다는 곳이에요. 인계예술공원에 떴어요? 인계예술공원, 인계예술공원? 오오오, 저 우리 집 앞이야. 오, 오, 씹어줬고, 오, 씹어줬고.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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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떴다, 떴다. 저 어딘 줄 알아요. 좀 막히고 있어요. 오, 역시, 역시, 아, 어, 형님, 아이고, 제가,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거 보여드렸습니까? 어이구, 자녀분한테 보내드렸습니까? 아이고, 형님, 백 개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 기름값 감사드리면서. 자, 그러면 리액션으로 아이폰만 막혔다고? 하하, 백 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씹어졌고요. 백 개 씹어졌고요. 백 개 씹어졌고, 그러면은 나가기 전에, 아, 주무시기 전에 한번 갈길게요. 와, 리액션 한번 갈겨볼게요. 어, 새로 만든 건데 이거 좀 밀고 있는 리액션입니다, 여러분들. 어, 좀 반응이 안 좋은데 보다 보면 괜찮아요. 이 취향을 타실 수 있는데 좋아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와, 씨엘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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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풍 백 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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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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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네요, silly alone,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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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엘 이 원. <laughs> 어, 씨엘님이 별풍선 몇 개 쐈어? 씨엘님이 별풍선 몇 개 쐈어? 한 개 쐈어? 아, 한 개 쏘셨구나. 아니, 아니, 백 개 쐈어? 한 개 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열, 백 개 쐈어. 아, 백 개 감사. <laughs> 백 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주무시고요. 예. 어, 조심히 퇴근하시고. <laughs> 씹어졌고요. 와, 너무 재밌었다. 와, 너무 창의적이었다. 와, 이거 보고 웃었어요? 아, 그럼 됐어. 와, 백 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까비 아깝소. 야, 여러분들 우산 쓰기 귀찮은데 일단 그냥 뛰었다 갔다 올까? 뛰어서? 예, 아, 운전 조심히 할게요. 야, 우산 쓰기 너무 귀찮다. 그냥 내릴게요, 여러분들. 그냥 내려. 아우, 내일 출근 조심히 하시고. 아, 야, 근데 생각보다 많이 온다. <laughs> 야, 우산 쓸걸. 야, 우산 쓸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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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잠깐! 잠깐, 이거 터치 안 되겠는데, 이거? 어우, 백 개 감사드립니다. 응원 감사드리고. 머리? 아, 이미 머리가 젖어가지고 괜찮아. 어이, 잡목 왜 이렇게 많아. 자, 에브라스, 그러면 오늘 몇 번, 아, 차가! 어, 솔나무, 아! 잠깐만. 아, 소나무에다가. 아, 키스 막 달겼네, 아우. 자, 나가버리고. 사. 사. 터치 잘 되네. 생각보다 잘 되네. 자, 이쪽 조변, 이쪽인데. 자, 살짝. 그렇지. 어, 돌아가자. 돌아가자. 자, 그렇지. 자, 자, 이제 한 마리 남은 거예요? 몇 마리 남은 거야? 어, 씨발, 괜히 높아버리네. 괜히 높네. 아, 차가. 아, 차가. 식사. 쇼. 아, 뭐야, 볼 안 날라가. 와, 그 와중에 엑설한테 개쩔었다. 개쩔었어. 신산다. 신산다. 자, 좋았어. 사탕 쫙쫙 모으고 있어. 개 레전드 진화까지. 와, 이렇게까지 한다, 진짜. 스킬만 잘 떠줘라, 제발. 이렇게까지 한다. 자, 조사 한번 해볼게요. 아, 차가, 이... 바로 보내, 바로. 잘 가시게.
차 어디다 세웠어? 아, 해보려고 했는데, 아, 일단은 어제 하던 거 골드를 했는데, 어, 언젠간 한번 또 보여, 오케이!
잠시 후
오케이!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차를 살짝 대주시고, 오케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잡혀버리는구만. 안녕. 안녕, 에버라스. 이제 너 잡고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끝이야. 좋았다. 자, 일단 요거 경로 취소. 사팔칠. 이 무조건 파인 갈겨야 돼요, 여러분들. 쓱싹. 짧았어. 짧았어. 나이스. 아! 가지마! 제발 가지마. 왜 안 나와? 볼 안 나와. 쓱싹. 자, 볼 네 개 남았네, 하이퍼볼. 그레이터! 제발, 제발, 지랄마, 지랄마, 제발. 자, 이제 에버라스 한 마리만 잡으면 마기라스 세 마리 진화. 아, 가능해지는 부분이 아니겠습니까? 자, 조사 한번 갈겨주시고, 오우, 제발. 자, 그렇지. 바로 보내. 어우, 제발. 자, 일단 잡았어, 잡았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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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야, 미쳤습니다. 자, 한 마리. 한 마리. 와, 엄마. 자, 한 마리. 자, 한번 볼게요. 주변에 뭐 어디 있는지. 자, 일단은 좀, 좀 지금 코너 쪽에 살짝 있어가지고 좀 안쪽에다 살짝 일시정차 해볼게요. 여기다. 이쯤이다. 자, 이쯤인데. 와! 그렇지! 그렇지, 멈춰주시고. 자, 좋았어. 주차해주시고. 자, 여러분들. 이 에버라스 놓치면 안 돼요. 놓치면 안 돼. 이제 이거 잡고 사탕 가져가면 여러분들 마기라스 세 마리 진화 가능합니다. 하, 씨부랄. 씨부랄. 제발. 아우, 어우, 어우, 야, 하이퍼볼 하나 남았네. 자, 파인 갈겨야 되고. 아, 왜 그래? 야, 조졌다. 하이퍼볼 없어. 어우, 어우, 타이밍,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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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적당히 하시고, 적당히 하시고, 어, 왜 그러세요? 너무하시네. 자, 여러분들 구독 깜빡하시고 한 번씩만 막, 악살란트! 여러분들, 볼이 안 되면 악살란트로 조지는 뽀쪽이의 이 볼 던지는 실력. 이게 바로 수삭쇼의 힘입니다. 신난다! 자, 됐어! 자, 이제 그러면 사탕 됐어요. 삼백칠십오 개. 아, 여러분들 마기라스 진화는 진짜 힘들게 모은 이만큼 이거 아닌데? 힘들게 모은 만큼 여러분들 내일 한번 갈겨볼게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내일 딱. 음. 자, 넘버, 넘버 씨피. 넘버 아이브이로 갈까? 그래, 넘버 아이브이가 보기 편하시겠다. 넘버 아이브이. 자, 에버라스 맨 끝에 있죠? 짜라라라라라라. 등급 미쳤습니다. 에스에스급, S급, S급. 하, 이렇게 세 마리 진화를 할 거예요. 자, 그럼 일단 이거 즐겨찾기 좀 해줍시다. 오백삼십오, 오백삼십오 먼저 지, 즐겨찾기 가르쳐주시고, 오백삼십오. 이렇게 다 S급 포함, 에스에스급 포함해서 그 세 마리로다가, 아, 어, 내일 갈기는 시간이 드디어 찾아왔네요. 좋습니다. 다 알이, 아니, 한 마리 잡은 거예요. 저번에 서울에서 잡은 거. 오삼오짜리 이거 서울에서 잡은 거. 어제 잡은 거, 어제. 어제 맞나? 자, 요거 하나. 그리고 오일사 오십. 오백십, 오일사 오백십. 오일사 오백십. 여기 쪼르륵이네, 쪼르륵이네. 그쵸, 이렇게 맞죠? 오일사 오십 오백사. 아, 그렇지. 자, 이거 한번 등급 확인 한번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한지. 좋았어. 조사한다. 든든! 공격과 눈에 띄네. 뜨거워자. 나이스. 이때까지 마기스키 이거 보여, 이거 조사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든든하겠어. 눈에 띄네. 공격에 놀라워 뜨거워져. 하, 하, 씹어졌고요. 이게 에스에스급인가 보네. 자, 그 다음에. <laughs> 제가 일단 마기라스 야생에서 잡은 게 아니고 둘 다 진화시켰어요. 맨 첫 번째 A등급 에버라스 진화시킨 거. 개 레전드 물기스톤 엣지 방송이었는데, 이었는데, S급 에버라스를 잡아서 아래에서 나왔는지 잡아서 진화를 시켰더니 불가리스 불대문자 불가리스 개쌉 조졌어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일단은 두 번째, 예, 둘째가 걔 자식 동사가 잘못돼가지고 이제 어, 그 에버라스랑 키스 맛갈긴 다음에 이제 셋째, 넷째, 다섯째 준비 중이거든요. 네, 이렇게 준비 중이니까 하, 내일 한번 가봅시다. 아, 자, 물개 하나 떠주고 물수 하나 정도 떠주고 하나는 조져도 돼. 세 개 중에 하나만 성공해도 돼요, 솔직히.